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13장 4절부터 마지막 28장까지는 바울의 전도 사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13장 4절부터 14장까지는 1차 전도 사역에 대한 내용이고, 15장 39절부터 18장 22절까지는 2차 전도 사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18장 23절부터 21장 16절까지 3차 전도 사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3차 전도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일로 인하여 재판이 열렸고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바울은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합니다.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결국 로마로 압송되었고 그곳에서 전도 사역을 행한 내용이 27장과 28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부터 마지막 28장까지의 흐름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4절을 보시죠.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여기 두 사람은 바나바와 바울입니다. 이 두 사람이 누구의 보내심을 받아 전도 사역을 시작했습니까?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 두 사람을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한 사람들로 소개하지 않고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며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보내심. 여기 성령은 누구입니까? 성령 하나님을 일컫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용어 자체가 생소한 분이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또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이와 관련해서 좀 더 알고 싶은 분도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 또는 그 다음 주까지 성경에 언급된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타 종교에선 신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도의 힌두교와 힌두교의 개혁 세력인 불교, 즉 인도의 힌두교와 불교에선 신을 말할 때 초월자 또는 전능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구원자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신에 대한 그들의 이해는 신이 사람과 자연 그리고 우주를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신의 본질이 인간 안에, 자연 안에, 만물 안에, 그리고 온 우주 안에 내재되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물과 우주, 자연, 그리고 사람 속에 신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만물이 곧 신이요, 자연이 곧 신이요, 사람이 곧 신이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그 사상은 자신을 구원할 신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구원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구원하는가? 그것은 깨달음을 통해서 얻게 된다는 이 내용이 그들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 이와 관련해서 그들은 고통의 문제로부터 출발합니다. 성경은 인생의 고통과 환난이 인간의 죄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하는데 그들은 욕망의 좌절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가지려는, 무엇을 하고 싶은 이러한 욕망들이 좌절될 때 고통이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아무개처럼 나도 45평 아파트에서 살고 싶은데 현재는 13평 전세에서 살고 있으니 마음이 괴롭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예 처음부터 그 욕망을 가지지 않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집착을 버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에 영원 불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자연도 변하고 권력도 변하고 젊음도 변하고 재산도 변하고 다 변하니 무엇을 성취하기 위해 또는 소유하기 위해 집착하지 말자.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들이 영원한 것인 양 착각하고 거기에 집착하니까 욕망이 생기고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고통이 생기는 것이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계속 고통의 상태로 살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그것을 깨닫는 것이 구원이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깨달아서 스스로를 구원해야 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힌두교나 불교와 정반대의 신관을 가지고 있는 종교가 이슬람교입니다. 이슬람교에선 신의 초월만 강조합니다. 그들의 신은 전지전능한 알라인데 알라는 너무나 거룩하고 위대하기 때문에 이 타락한 세상과 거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달리 표현하면 알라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풀기 위해 먼저 다가오는 법이 없고 또 손을 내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슬람교의 율법인 코란을 철저히 지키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성지를 순례하는 이 삶을 평생 동안 행해야 구원에 이르게 되며, 또 하나의 방법은 알라를 위한 거룩한 전쟁에 나가서 순교하는 것이 구원의 방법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루에 5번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성지를 순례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인파들로 인해 매번 몇백 명 또는 몇천 명씩 압사 사고가 나는데도 성지 순례에 참여하며 또 폭탄을 몸에 두르고 용감히 적진으로 뛰어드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 말이죠. 결국 이슬람교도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을 구원해야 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자요 초월자이신 하나님께서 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먼저 다가와 곁에 함께 계시면서 은혜와 사랑으로 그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다는 이 내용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구원을 말할 땐 사람의 노력이나 공로가 일체 들어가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께서 선물로 베풀어 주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한 까닭에 성경엔 은혜라는 단어가 유독 많이 나옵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 얻어낸 것이라면 그것은 내 실력과 노력의 결과물이지만 나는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선물로 주셨으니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성경은 구원의 방법에 대하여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바로 이 두 가지 내용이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가장 큰 다른 점입니다. 이 내용을 전제로 하고 이제 성경에 나오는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가장 먼저 언급된 곳은 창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창조와 관련된 대표적인 내용이 창세기 1장과 요한복음 1장인데 창세기 1장 1절과 2절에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성경을 좀 여러 군데를 찾아보겠습니다. 번거롭더라도 함께 찾아봐 주십시오. 창세기 1장 1절과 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되어 있으니 하나님은 그 전부터 계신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때가 태초입니다. 그 태초의 상황을 2절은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땅의 형태, 바다의 형태, 하늘의 형태가 아니라 아직 형태가 갖추어지지 않은 그 상태를 일컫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기 위해 흙을 이만큼 쌓아놓은 그 상태입니다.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기 위해 흙을 쌓아놓았으면 그 다음엔 무엇을 하겠습니까? 물을 붓고 흙반죽을 하기 전 단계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어떤 용도의 그릇을 만들지, 어떤 모양과 어떤 크기의 그릇을 만들지 심혈을 기울여 생각합니다. 토기장이는 이 일에 있어서 아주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아이디어를 만들어냅니다. 토기장이는 그릇 하나를 만들더라도 무턱대고 만들지 않습니다. 하물며 온 천지 만물을 만드는 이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즉흥적으로 막 만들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잘 보여주는 내용이 2절 하반절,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성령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운행하다, 이 단어는 닭이 달걀을 품고 있는 그 모습을 뜻하고 있습니다. 닭이 달걀을 품고 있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을 탄생시키기 위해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또 시간을 맞춰 발로 아래 방향을 계속 바꿔줍니다. 이 일에 최선을 다하죠. 이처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 즉 성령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맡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천지를 창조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며 아이디어를 나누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때 성자 하나님, 즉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이번에는 요한복음 1장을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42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까지 이번에는 제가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말씀과 하나님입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말씀으로 불리는 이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불리는 그 하나님께서 태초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즉 모든 창조 사역에 함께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으로 불리는 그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했을 때 14절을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말씀으로 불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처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자요, 그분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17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즉 말씀으로 불리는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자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자 하나님과 함께 이미 존재하셨고, 태초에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자 하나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 하나님과 관련하여 좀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동일한 주장을 가진 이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들의 말은 이렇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찾아가지 않고 성령님을 사모하는 자, 깨끗하게 준비된 자, 기도하는 자에게만 찾아가며 성령을 받으면 그 순간에 몸이 뜨거워지고 체질도 바뀌어서 피곤이 물러가고 영적 음성이 들리고 방언과 기적이 일어난다고 말하면서 성령 받으라고 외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참석했던 어느 집회에서 아무개 목사님은 여러분, 오늘 밤 성령님께서 이곳에 오십니다. 기도로 준비를 하고 저녁 집회에 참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이 성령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기절초풍할 뻔 했잖아요. 성도의 수가 10,000명이 넘는 교회의 담임 목사요, 유명 부흥 강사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대로 성령 하나님을 오라 가라 할 순 없습니다. 또 자기 맘대로 집회에 참석한 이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나눠줄 수도 없습니다. 성령님은 물건이 아니고 택배기사도 아닙니다. 성령님은 저 하늘에 계시다가 특별한 저녁 집회 시간에 짠 하고 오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성도들 곁에 계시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과 관련해서 성경에 수많은 내용들이 나오지만 성도와 성령님의 관계를 정확히 다룬 내용이 사도행전 1장 4절과 5절에 나오는데 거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도행전 1장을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88쪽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과 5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아버지, 즉 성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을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 하나님을 보내겠다는 그 약속입니다. 그 성령님을 보내겠다는 내용과 관련하여 어떤 표현이 사용되고 있습니까? 성령으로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5절에 나오는 표현이죠. 여기 성령으로 세례란 성령님께서 주시는 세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물로 이렇게 세례를 베푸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물로 이렇게 세례를 줄 때, 그때는 침례였으니까 세례받는 사람이 물에 잠기는 것처럼, 그러니까 달리 표현하면 물이 그 사람을 감싸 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베푸실 성령으로 세례란 성령님께서 성도를 감싸 안으신다. 그래서 성도가 성령님에게 감싸 안겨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모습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성도와 함께 하신다는 내용입니다. 즉 성도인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엔 함께 하시다가 어느 날엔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결코 성도에게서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함축한 표현이 성령으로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우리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죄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도록 믿음을 부어주시고 또한 예수님 믿는 자들과 언제나 함께하면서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성령님을 사모하는 자, 깨끗하게 준비된 자, 기도하는 자에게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와 처음부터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항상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땐 마음의 찔림을 주사 회개하도록 하시고, 우리가 헌신하려고 할 땐 동역자를 붙여주사 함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가 힘든 일로 인해 기도조차 하지 못하고 있을 땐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과 27절에 이 내용이 나오죠. 우리 사도행전 그 다음이 로마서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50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과 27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와 관련하여 우리에게 하나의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를 항상 감싸 안으시는데 또 우리를 위하여 계속 간구하시는데 어찌 나의 삶은 이리도 힘이 드나요? 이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계 2차 대전이 끝난 후 학살의 주범이었던 독일의 전범들을 추적하는 영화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독일 전범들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자기들끼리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이보게 천국에 도착한 A 수용소 사람과 B 수용소 사람이 자기들끼리 누가 더 힘든 곳에 있었는가를 놓고 서로 다투었다네. 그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 이보게들, 이제 천국에 도착했으니 서로 싸우지 말라고 하셨지. 그때 두 사람이 동시에 하나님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아는가? 하나님은 좀 빠지세요. 그때 그곳에 안 계셨잖아요. 라고 했다네. 그러니까 이 말을 한 후 서로 막 낄낄댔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의미겠습니까?
자기들이 고통당할 때 또 울부짖을 때 하나님이 손 내밀지 않았다는 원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원망 또는 실망 그리고 서운함, 이러한 감정들이 성도에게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면서 어찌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찾아오느냐는 것입니다. 이해가 됩니다. 너무 힘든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의심되는 이런 성향이 사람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성경 한 곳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40편입니다. 구약성경 831쪽에 있습니다. 시편 40편 1절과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이 시를 지은 다윗에게 절망스러운 웅덩이와 수렁 같은 상황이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다윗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단번에 응답해 주셨습니까? 기다리고 또 기다렸더니 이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다윗의 간구에 대하여 단번에 즉시 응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이에 다윗이 하나님께 실망하고 기도를 중단했습니까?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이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다윗은 계속 기도하며 기다렸고 때가 되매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절망의 웅덩이와 수렁 같은 상황에 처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꺼내주시고 견고하게 세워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고통의 상황은 누구나 원하지 않지만 누구에게나 찾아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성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는 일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어떤 성도는 어려움의 상황이 길고 긴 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 대하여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성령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이 모든 상황을 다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성령 하나님도 잘 모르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면 이것은 매우 심각하고 위험한 일이지만 성령 하나님이 다 아시고 또 다 하실 수 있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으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하고 기다리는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묻겠습니다. 어느 날 여러분에게 찾아온 어떤 어려움으로 인해 지금도 몹시 힘드십니까? 그 힘든 시간이 길어져서 요즘엔 기도할 힘도 안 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고 기록된 이 성경의 내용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친히 간구하고 계시니 어느 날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근심을 평강으로 바꿔주실 것이며 능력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물을 찬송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도 다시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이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 기대를 따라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가 처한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옵소서. 그리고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 주옵소서. 이 과정을 기도하면서 기다릴 수 있도록 믿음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